영화 속의 상상의 기술들이 현실이 된다면 사람들이 어떤 기술에 가장 먼저 열광할지 생각해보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 텔레포테이션 즉시 이동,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이나 자동차 대신 순간 이동? 네, 더 이상 지각은 없을 거예요. 홀로그램 통신, 스카이프나 줌은 잊어버려요. 홀로그램으로 할머니와 식탁에서 저녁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요. 인공지능 로봇 도우미 로지 로봇 하우스키퍼가 청소를 해준다면 내 방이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다니. 투명 망토, 이제 숨바꼭질 게임에서 항상 이길 수 있어요. 단 망토를 두르고 서 있으면 안 돼요. 시간 여행, 과거로 돌아가서 그때 그 치명적인 실수를 바로잡거나 로또 번호를 확인할 수 있다면? 반중력 장치, 가구를 들어 올릴 필요 없이 공중에 띄어서 청소할 수 있다면 등 통증은 옛말이겠죠. 자동 치유 의류, 옷이 스스로 찢어진 부분을 고친다면 어제 그 옷 좀 보셨어요? 라는 말은 역사 속으로. 개인용 제트팩, 교통체증에 갇혀있을 때 하늘을 날 수 있다면 그야말로 상쾌한 출근길이 될 거예요. 모양 변형 자동차, 컴팩트카에서 에스유브이로 몇 초 만에 변신? 주차 공간 걱정 끝. 가상현실 휴가, 바쁜 일정 때문에 여행을 못 갔다면 브이알 세트로 어디든지 순식간에 휴가를 즐길 수 있어요. 이러한 기술들이 현실화된다면 우리의 생활 방식, 일하는 방식, 그리고 레저 활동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그 꿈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결국 우리 모두의 몫이 될 것입니다. 다음 주제는 죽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인간관계는 어떻게 변할까? 입니다. 어려운데요.